한 개의 대지, 그 위에 두 채 이상의 단독주택을 지은 것을 듀플렉스 주택이라고 합니다. 이것에 상가점포가 있다면 듀플렉스 상가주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대지는 지분으로 소유하고 주택은 단독으로 소유하는 형태로 현재 천안과 아산에서 눈에 띄게 많이 늘어난 주택인데요. 상가에서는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고 그 위에 약 50평대 주택 한 세대가 직접 거주할 수 있다는 특징 때문에 기존의 일반적인 단독주택을 찾던 분들이 이런 듀플렉스 상가주택으로 눈을 돌리기도 합니다. 충청남도 아산시 탕정면 탕정신도시에 있는 듀플렉스 상가주택을 소개합니다. 2021년 개통된 1호선 탕정역을 필두로 총 6개 아파트 단지 약 5,600세대가 거주할 지역으로 이마트, CGV, KTX 천안 아산역 등 천안과 아주 인접해 있어서 인프라와 교통이 아주 우수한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탕정 신도시에는 이미 여러 채의 이런 듀플렉스 상가주택이 지어져 있고 앞으로도 더 많이 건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소개할 주택은 이미 건축이 완료된 듀플렉스 상가주택 중에서는 거주 편의성이 강조된 내부 구조와 구성으로 다른 주택들보다 확실한 장점이 있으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전체 대지 면적 289제곱미터의 2분의 1, 약 절반인 144.5제곱미터를 지분으로 소유하게 되며 1층 상가의 면적은 66.42제곱미터, 약 20.1평이고 주택의 전용 면적은 160.41제곱미터, 약 48.52평입니다. 다락방과 발코니를 포함 실내 사용 면적은 220.39제곱미터, 약 66.7평입니다. 여기에 야외 테라스 2개를 모두 포함한 전체 사용 면적은 255제곱미터, 약 77.1평으로 50평대 아파트보다 월등히 넓은 실내 공간과 넉넉한 야외 휴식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택의 내부 구성은 침실 3개, 욕실 3개, 거실, 주방, 다이닝룸, 다용도실, 다락방, 야외 테라스 2개입니다. 주택의 분양가는 15억 원입니다. 하우스튜브 채널에서는 개인 소유의 주택, 분양 시행사 및 대행사의 물건과 부동산 사무소의 보유 물건을 촬영하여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촬영 및 영상 편집이 어려운 주택 소유자 및 분양 시행사와 대행사, 부동산 사무소 물건에 유튜브 영상 홍보가 필요하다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두 개의 듀플렉스 주택 중에서 지금 바로 앞에 오늘 소개할 집이 있습니다. 흰색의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을 했고 샤시는 블랙으로, 또 벽면을 타고 내려오는 배관까지도 흰색으로 마감을 해서 정말 깔끔하고 보기 좋습니다. 1층에는 상가 점포가 하나 있는데요. 약 20평의 크기로 모양은 거의 정사각형으로 반듯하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설치되어 있습니다. 남녀 화장실이 구분되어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화장실 내부 인테리어는 기본적으로 깔끔하게 시공을 했습니다. 두 개의 건물 사이에 길을 내어서 집 뒤편에 있는 현관 출입구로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너에 위치한 건물을 빙 둘러가도 뒤로 이동할 수 있죠. 현관 앞에 있는 이곳은 주차장이고요. 앞뒤로 나란히 두 대를 댈 수 있는 공간입니다. 현관문의 기본 바닥 높이를 높여서 아래에는 석재로 계단을 만들었고 1층과 2층의 면적차로 생긴 이 포치 공간은 목재로 마감을 했습니다. 현관 전실 앞 바로 우측에는 높이 낮은 신발장이 있어서 상단에 물건을 올려둘 수 있고 안쪽 좌우측에는 높은 신발장이 있어서 신발 수납 공간이 충분해 보입니다. 좌측 신발장은 중간 높이의 장식장이 있어서 액자나 디퓨저 등을 놓고 꾸며볼 수 있고 우측 신발장에는 골프 캐리어를 수직으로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실에서 실내로 들어가는 입구에는 넓게 개방이 가능한 스윙도어 형식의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지나 들어가면 바로 계단실이 나오는데요. 계단의 폭은 아주 넓고 높이도 적당하며 한쪽에는 손잡이도 있어서 이동하기 꽤 편리합니다. 2층에는 침실 1개와 거실과 주방, 다이닝룸, 다용도실, 욕실이 있습니다. 우선 주방과 다이닝룸을 보시죠. 주방 앞으로 넓은 다이닝 공간이 있어서 이곳에는 6인용 식탁도 충분히 배치가 가능합니다. 다이닝룸을 중심으로 주방과 다용도실, 욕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주방의 측면에는 삼성 빌트인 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는데요. 무광 메탈 느낌의 그레이 색상 냉장고가 하얀색의 주방 가구와 잘 어우러집니다. 그리고 주방 코너에는 사선으로 배치된 팬트리가 있는데요. 공간 활용이 어려운 코너 공간을 정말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멋진 아이디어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방의 전체적인 구조는 디귿자이며 냉장고 쪽을 제외한 모든 곳은 상부장이 없이 하부장으로 이루어져 있고 환기창 1개와 픽스창 2개를 두어서 개방감이 좋고 깔끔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하부장에는 전기밥솥과 전자레인지를 넣는 공간과 함께 많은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 주방 기본 옵션으로 삼성 식기세척기와 무선 충전 기능과 USB 포트가 적용된 콘센트가 주방 상판에 3개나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색상의 주방 가구의 결을 맞춰서 싱크볼도 하얗고 인덕션, 후드까지도 화이트 색상 제품을 설치했습니다. 상부장이 없는 대신 하부장 상단에 정수기나 커피 머신 등 다양한 주방조리 기구를 배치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3개의 창문을 통해 일반적인 주방보다 개방감이 훨씬 좋습니다. 단정하고 깔끔하며 넓은 공간으로 주방 인테리어는 상당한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층 욕실 앞에는 건식 세면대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반아치형 입구 안쪽에 아치형 거울과 세면대, 그리고 그 아래에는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죠. 콘센트까지 설치되어 있으며 일반적인 주택에서는 보기 어려운 매립형 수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 안에는 바로 앞 샤워기가 있으며 안쪽에는 비데가 설치된 좌변기와 수납장, 수건걸이가 있습니다. 타일부터 도기, 수납장 모두 밝은 색상으로 통일해서 군더더기 없는 욕실입니다. 슬라이드 도어 안쪽 이곳은 다용도실입니다. 한쪽 벽면에는 주방 세제나 여러 물건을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이 설치되어 있고요. 맞은편에는 보일러와 함께 세탁기를 설치할 수 있도록 수도와 콘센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바닥은 현대적으로 재해석된 디자인의 테라조 타일로 벽면은 흰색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을 뽑아본다면 바로 거실과 주방이 있는 이곳에 침실이 있다는 점이죠. 별것 아닌 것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비슷한 크기의 다른 듀플렉스 주택에서는 의외로 보기 힘든 구성입니다. 아주 넉넉한 크기는 아니지만 충분히 침실로 사용할 수 있으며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린 자녀, 임산부, 어르신 등 계단 이동이 불편한 분들이 사용할 공간으로 이 침실 하나로 인해서 이 집의 거주 편의성은 상당히 좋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침실을 지나 주방 반대편으로 가면 넓은 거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별도의 아트월이 없이 깔끔한 벽면 두 곳에는 모두 TV를 설치할 수 있으며 천장에는 적절히 배치된 매입등과 간접등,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넓은 통유리창 샤시를 통해서 남향의 채광을 많이 받을 수 있어서 거실은 밝고 환합니다.
그리고 거실에는 이렇게 평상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침대 하나 정도의 크기로 상당히 넓은 공간인데요. 앉아서 또는 누워서 TV를 보거나 책을 읽고 티테이블을 두고 커피와 차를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평상 바닥에는 콘센트가 있어서 전기용품도 사용할 수 있죠. 거실이 넓기 때문에 소파는 소파대로 두고 평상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3층으로 올라갑니다. 3층에는 침실 2개와 욕실 2개, 그리고 야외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단 앞 수납장은 보일러 분배기가 있어서 이것을 가리기 위해 설치했지만 인테리어 효과도 좋고 내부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꽤 넓은 편입니다. 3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으며 한쪽 벽면 전체가 모두 붙박이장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음에도 공간이 매우 넉넉한 편인데요. 그럼에도 이 침실에는 더 놀라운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방의 욕실 앞으로 가벽으로 공간을 분리해서 화장대 및 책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가구와 거실에서 보았던 평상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평상 위에 매트리스만 놓고 침대로 활용하셔도 좋고요. 좌식 의자와 상을 놓고 공부하는 공간으로 활용해도 좋습니다. 설치된 테이블은 컴퓨터를 놓거나 책을 두어 책상으로 또는 화장대로 사용하시기에도 좋습니다. 이 침실에는 개별 욕실이 있습니다. 비데가 설치된 좌변기와 수납장, 세면대, 샤워기가 있으며 습기를 빼줄 환기창까지 있습니다. 이 침실은 안방으로 사용해도 무리가 없을 정도로 넉넉한 크기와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복도를 지나 좌측의 문을 열고 들어가면 3층에 두 번째 침실이 나옵니다. 이 침실은 바깥 야외 테라스로 연결이 되며 남향으로 배치되어 채광이 좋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역시 기본 설치되어 있고요. 개별 욕실도 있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 대신에 드레스룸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로 구분된 이 드레스룸에는 기본 옵션인 시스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에는 비데가 설치된 좌변기, 수납장, 세면대, 샤워 부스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욕실의 세면대 역시 매립형 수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 안에 매립형 수전이 설치되어 있고 손샤워기가 있으며 천장에 메인 샤워기가 달려 있습니다. 매립형 수전은 일반적인 주택에서 보기 힘들고 어느 정도 고급감을 나타내는 인테리어 요소이기도 합니다. 여기 3층에는 야외 테라스가 있죠. 침실에서 바로 이동할 수 있지만 복도를 통해 야외 테라스로 나가보겠습니다.
3층 야외 테라스에서는 개방감을 위해서 큐블럭으로 담장을 만들었고 바닥에는 목재 데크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반듯한 직사각형 형태로 넓이도 넉넉해서 휴식 공간으로 사용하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벽면에는 3개의 조명과 2개의 콘센트, 그리고 수도까지 설치되어 테라스의 활용도를 높여줍니다. 담장으로 사용된 석재 큐블럭은 내부에서는 좋은 시야를 제공하고 외부의 시선을 효율적으로 차단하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이제 이 집의 마지막 공간인 4층 다락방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락방은 천장의 경사가 낮은 곳은 수납 공간이나 아이들을 위한 놀이 공간으로 사용해 볼 수 있고요. 경사가 높은 공간의 면적이 상대적으로 많기 때문에 주거 공간 또는 취미 공간으로도 활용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천장이 낮은 이곳은 가벽을 두어 창고나 놀이 공간으로 활용하도록 미리 시공을 해두었습니다. 나머지 공간도 수납장으로 맞춤 제작해서 사용하는 등 다양한 아이디어를 적용해보면 좋겠습니다. 다락방이지만 인터폰도 설치되어 있고 여기 다락층에도 야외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 테라스에도 큐블럭 담장, 목재 데크가 설치되어 있고요. 지붕의 처마가 어느 정도 돌출되어 있어서 의자를 두고 앉아있기 좋은 공간이 되겠습니다. 벽면에는 두 개의 조명과 콘센트, 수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신 충남 아산 탕정 신도시 평상이 있는 듀플렉스 상가주택에 대한 문의는 아래 연락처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되고요. 현장 방문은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으니 사전에 꼭 예약을 하셔야 하고 당일 예약과 상담 없이 방문하실 경우 안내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코로나 감염 예방을 위한 조치의 일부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